あった。
이거 먹어야지. 카라아게거든. 진짜 맛있어, 이거. 그냥 튀긴 건데 진짜 맛있어, 이거는. 이건 꼭 먹어봐야지, 아사쿠사에. 마키 오늘 이 아사쿠사 맛집에 가는데, 아, 그럼 이거 먹을 수 있겠네 이러면서 이거 기대하면서 왔단 말이야. 드디어 찾았네, 우리 마키. 가오? 마키 또 먹을 거 앞이니까 또 먹을 거 앞에 있으니까 또 이 기분이 좋아, 마키가. 이거 뭐야? 맛있어? <laughs> 먹을 거 앞에만 보면 이렇게 막 애가 좋아해.
あ、先生、ちょっと本日も完売。
아,
あ、わかりました。軟骨ありますか？軟骨もちょっともう完売して。あらあら。
예,
もも丸とカリと桃と塩清乱れ、この3つでいい？
いいよ。 우리 여기 놀러 와가지고 너무 많이 먹었어. 진짜로. 今お腹いっぱい라고?
食べれるけどね。
どこか座って食べればいい。
超いい匂い。絶対食べれる。お腹空いてなくても食べれる。
そうそうそうそう。
うん。
어우, 씨, 냄새 진짜.
冷たいね。
냄새 대박이야. 다 냄새 맡아보래. 냄새 맡아 마키 좋아하고. <laughs> 먹는 거만 보면 좋아하고 마키. 아, 진짜. 마키. <laughs> 여기 좋네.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 딱 두 명 앉으라고 이 자리 있네. 이 맞은편에 또 스타벅스가 있어. 스타벅스를 보면서 手で食べるの。
違う、これでもっと食べんだよ。
なるほどね。これが何だったっけ？
わかんない。多分、もも、多分これが一番カリッともも丸ってスタンダードな。
무슨 말인지는 하나도 모르겠어. 아, 이게 제일 기본적인 맛. 前みたいにそこまで美味しくないな。
やば。
ちょっとなんか、乾いてる。
あ、ジューシーな感じがないんだ。
うん。
パサパサしちゃってんだ。もう営業終了してるからさ、もう終わる前だったんだよ。次はボールにして。
なんで食べないの？
うん、うん、
아,
うん、うん。
아, 이건 맛있다. 아까 그건 약간 좀 마른 느낌 드는데. 이 봐, 이 먹으려면 이렇게 기름기가 있어야지. 보여, 이 기름기? 카메라 잘 안 보이네. 그럼 기름기가 있어야지 맛있지. 마늘 맛. 마늘 맛이에요, 마늘.
フルーツの塩。こいい。
와, 처음부터 그냥 마늘 향이 그냥 느껴지네.
超いい匂いするよね。なんかサクサクして、音も美味しいね、これは。
모르겠지. 그것도 약간 이봐요. 보면 기름기가 있어. 아까는 근데 제일 처음 먹으면 기름기가 하나도 없었었어.
美味しいやん。
もっと買いたいよね。味玉食べたいよね。
それはいい、それはいい。
違う。
だからビール好きな人は、もうやっぱ超美味しいんじゃない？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 이거. 마늘맛. 아사쿠사 올 때 있으면은 마늘맛 사 먹어. 진짜 맛있네, 이거.
ゆかりって検索してね。やっぱ女の子にはさっきのジューシーもも丸が人気なんじゃない？味が濃くて、ご飯と一緒に食べたいね。甘い感じもあって、塩とか醤油とかじゃなくて、ブレンドされた美味しい味があって。
아, 마키가 또 표현을 또 잘하네.
揉み込んでる感じがあるやん。
마키 진짜 설명을 잘하네. 전문 먹방으로 가야 되는데, 마키.
満足感が多いね。なんかサクサクしてて、なんかもっともっとって感じだけど、これ一個食べたら美味しいってこう感じじゃない？
아, 그래.
余韻がさ、口の中でも広がるじゃん。あれはなんかも う、
여운이 입안에서 계속 남아서.
あれはなんかもうサクサクが美味しくて、ずっとサクサクしたいって言ってパッパッパッ食べる感じで、もうなんかでこう残るじゃん。
지금 남았거든, 몇 개. 다 먹었네. 좀 食べた。
そうだよ。だって一人一個ずつ3個しか買ってない。
다 먹었네. 마키가 나 지금 한 두세 개 남기고 지금 하는 말이라도 우리가 다 먹었다 산 거. 結構食べてお腹いっぱいだよね。
そうそう。
근데 배는 부르다, 확실히.
浅草。みんなに道教えてあげて。
이거야, 이거. 브랜드가.
浅草、ゆかり、唐揚げって。
영어로 적혀있잖아, 유카리. 유카리 카라아게라고 검색하면은 바로 요 나와요. 아사쿠사점하고 어딘가 두 군데가 세 군데밖에 없어.
縁っていう字だから、ご縁がありますようにって言って、五円玉をこう。
人の縁。
そうそうそうそう。
そうそう。 한자의 의미가 인연이라는 뜻이래. 마키 냄새 맡고 있다. 아, 그거 진짜 맛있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맛있다. 우리 마키 방송 좀 잘하는데. 예, 살살 걸어가자, 이제. 마키 이거, 와타테 뭐 이노? 마키가 갑자기 건너도 되나? 어딜 그렇게 열심히 가는가 했더만은 또 세제를 보고 가네요. 우리 마키 또 세제 보러 가고 있어요. 어딜 그렇게 열심히 뛰어가는가 했다. 또 우리 마키는 세제를 보러. 난 혼자 기다리고. 미치겠네 진짜.